AB가 유리수인 때 모든 n에 대하여 얘가 만족한대요. 그럴 때 AB 값을 정하래. 얘를 잘 보니까 B가 0이 아니에요. B가 0이 아니면 A가 아무리 유리수니까 숫자로 해도 이거는 0이 될 수가 없지. 왜냐하면 A가 무리수가 돼야 이걸 0을 만드니까. 따라서 지금 현재 알 수 있는 게 A 더하기 B 루트 2, 5는 5의 n승 할게요. 얘는 죽어도 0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0이 아니니까 나누면 A 더하기 B 루트 5의 제곱은 A 더하기 B 루트 5 더하기 1이에요. 이런 조건에 이때 AB를 정하라는 거야. 그래서 얘는 제곱을 해서 쭉 정리하면 돼. 근데 그래야지 말고 그냥 A 더하기 B 루트 5가 X라고 치환을 하면 이 식은 X제곱 빼기 X 빼기 1은 0이잖아. 그러니까 이건 뭐 2차 방정식에 그냥 공식 쓰면 되잖아. X는 2분의 1 풀마 루트 5죠. 그런데 B가 0이 아닐 때 유리수래. 그럼 다 했잖아. 이제 이게 A 더하기 B 루트 5니까요. A는 얼마? 2분의 1, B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인가? 됐죠? 여기 답이다. 그냥 n승 나누고 나는 여기서 그냥 치환하면 2차 방정식 만들어서 그냥 공식 넣는 게 좀 안 나을까? 그냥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